인간은 강합니까? 아니면 약합니까? 인간은 약하지요. 자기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요. 그리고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여깁니다. 심지어 더 나아가서 어떤 것을 해도 무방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모든 문제가 이 마음에서 비롯되지 않습니까? 인간의 역사를 한번 쭉 돌아보면 이 내가 강하다고 생각했던 착각 속에서 벌어진 일들이 인류를 크나큰 비극 속으로 몰아넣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약합니다. 강하다고 생각할 때 그래서 더더욱 약한 것이 우리 인간 아닙니까? 세상은 참 빨리 변합니다. 첨단 기술 사회라고 합니다. 4차 산업 시대를 겪고 있고요. 또 의학적으로 비약적인 발전을 거듭해서 암을 정복한다고 합니다. 이제 100세 시대를 산다고 장담을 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주 작은 바이러스 때문에 감지도 안 되는 그 작은 미생물 때문에 온 세계가 다 멈추어 섰습니다. 모두가 다 곤란한 지경에 빠지게 되었죠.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고 강하다고 생각했을 때 오히려 훨씬 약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더더욱 크게 우리의 연약함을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은 또 어떤가요? 마음이 한번 흔들리면 걷잡을 수 없이 흔들리지요. 내가 거절당하고 거부당하고 버림받아 보십시오. 우리 마음속에 어둠의 그늘이 싹 끼쳐옵니다. 마음을 하루 안에 추스릴 수가 없습니다. 그 깊은 어둠 속으로 자꾸 자꾸 빨려 들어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마음이 강한 것 같아도 그 마음을 잠깐 놓쳐서 땅에 떨어지면 팍 깨지고 맙니다. 산산조각이 나죠.
그 조각을 우리 힘으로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냥 깨어져 버리고 마는 우리의 마음 아닙니까? 병들어 보십시오. 어느 때보다도 더 약해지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이 약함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깨어졌을 때 전혀 예상치 못한 은혜의 자리를 맛보는 경우를 우리가 경험하지요. 오늘 말씀 어떻게 시작을 합니까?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있지만 느끼지 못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은 숱하게 들어서 알고 있지만 우리가 정작 기막힌 일을 당했을 때 우리는 얼어붙고 맙니다. 우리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죠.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부부싸움을 하고 나면 기도하기가 쉬운가요? 정말 내가 세상의 환락에 취해서 정신없이 달려갈 때, 아, 여기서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기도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쉽게 듭니까? 사람이 삶 속에서 크나큰 불행 앞에 섰을 때, 폭력의 상황 앞에 노출됐을 때 우리는 쉽게 기도의 자리로 나가지 못합니다. 오히려 움츠러들지요. 오히려 자꾸 어두운 곳으로 숨어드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을 아실 겁니다. 여기에 김호중 씨라는 분이 나오죠. 근데 이분이 그 인생이 그렇게 순탄하지가 않았습니다. 부모님이 이혼해서 아버지 집에서 몇 달 살고 또 어머니 집에서 몇 달 살다가 나중에는 할머니가 김호중 씨를 데려다가 키웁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가 얼마 안 있다가 그만 돌아가시고 맙니다. 이때부터 마음을 잡지 못했죠. 학교 빠지는 것을 밥 먹듯이 했습니다. 급기야 고등학교 때 조직폭력단에서 스카웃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자기 마음대로 살았지요.
그 상황에서 어떤 누구도 이분에게 조언해 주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방황하고 아무리 엇나가도 붙잡아 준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악해서 그랬을까요? 오히려 악하기보다는 약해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청소년 비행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런데 이 비행이라는 단어는 사실 그 근본을 따지면 존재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청소년들의 비행은 사실은 청소년들의 비명입니다. 가정에서 가장 약한 부분이 터져 나왔을 때 그것이 비행의 모습으로 비춰지는 거거든요. 이 가정에서 가장 약한 아이가 바로 그 아이이거든요. 그래서 이 비명은 어떤 소리입니까? 제발 누구라도 나에게 관심을 좀 가져주세요. 제발 누구라도 나한테 손을 한번 내밀어 주세요. 이런 외침 아니겠습니까? 이 김호중 씨도 고등학교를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고등학생이었던 김호중 씨를 만나준 음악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서수용 선생님인데요. 이 선생님이 이 김호중 씨를 만났을 때 인상이 굉장히 강렬했다고 합니다. 선생님을 만나러 오는데 금목걸이에다가 금팔찌에다가 팔뚝에는 문신, 뭐 인사를 하는데 이렇게 어깨까지 이렇게 같이 하는 인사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선생님이 이분의 노래 소리를 듣고 이 말을 했답니다. 니는 평생 노래로 먹고 살 기다. 그런데 이 말이 별것 아닌 말인데 이 김호중 씨의 마음을 파고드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아무 희망이 없다고 느껴졌을 때, 누구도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을 때, 나는 완전히 제껴진 외톨이라고 생각되었을 때 누군가 나를 아끼고 나를 보살펴주는 말, 감싸 안아주는 말을 한번 해줬을 때 그 말은 인생의 결정적인 말이 됩니다. 별것 아닌 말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목말라 있을 때, 한 사람이 정말 곤궁할 때, 한 사람이 정말 나에게 필요한 누군가라도 있어 줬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 있을 때 그 사람에게 이해를 하고 그 사람을 보듬어주고 그 사람 곁에 있게 되면 이 사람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어떻게 도우십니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해 주십니다. 이 말씀은 그저 나를 바라보시면서 가능성이 있겠구나 고개를 끄덕이는 그런 정도가 아니죠. 아, 싹수가 보이니까 도와줘야겠구나, 이런 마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겠습니까? 그저 성경을 펴가지고 활자화되어 있는 내용입니까? 이 말씀이 그저 교리적인 차원에서 들려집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탄식하십니다. 이 탄식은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영역이지요. 문자화 되지도 않고 서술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탄식에는 수없이 많은 의미가 녹아져 있거든요. 글로 읽는 탄식이 아니라 이 탄식을 옆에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실제적입니다. 탄식의 한숨이 우리 앞에 끼쳐질 때 그 마음이 전해집니다. 그 안타까움이 그대로 내 심장을 적십니다. 하나님이 탄식하십니다. 글로 전해지지 않는, 문자화 될 수 없는 하나님의 심장이 뛰는 그 핵심이 우리에게 물결처럼 다가오는 것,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탄식하신다는 말씀이지요. 성령님의 탄식은 누구의 탄식과 맞물립니까? 우리의 탄식과 성령님의 탄식이 맞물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숨 짓습니다. 우리가 탄식합니다. 그 탄식이 성령님의 탄식과 섞이고 있지요. 동일한 탄식, 동일한 한숨, 동일한 걱정, 동일한 씨름, 동일한 기도. 이것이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간절히 구하는 탄식입니다. 이 탄식은 우리의 마음을 비집고 우리 안으로 들어옵니다. 어떻게 들어옵니까? 그냥 들어오지 않습니다. 우리를 껴안고 들어오지요. 우리를 꽉 붙들고 들어오지요. 우리의 마음속으로 들어오실 때 밋밋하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내 사정을 너무나 잘 아니까요.
성령님의 탄식은 눈물의 탄식입니다. 누구보다도 나를 잘 알고 나를 깊이 껴안는 그 탄식의 소리 아닙니까? 그래서 성령님의 탄식은 역동적인 변화를 일으킵니다. 우리가 개인의 탄식을 하게 되면 우리 인생 깨어져 나가는 것 같습니다. 나의 고민이 얼마나 깊습니까? 그 고민 속으로 들어가다 보면 나의 불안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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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중되고 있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대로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탄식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의 마음이 녹아집니다. 성령의 탄식이 우리 영혼 속으로 들어오면 산산이 부서지고 깨어져 나갔던 우리의 마음들이 하나씩 하나씩 연결이 돼요. 그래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전혀 마음에 돌아오지 않았던 하나님의 자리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겨지기 시작하죠. 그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이 연결되는 거죠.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되어지는 겁니다. 시편 40편 1절에서 3절까지 성령님의 탄식을 통해 우리가 살아나는 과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래하죠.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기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은 방황합니다. 무엇을 잡으려고 손을 뻗어도 잡을 수가 없죠. 도저히 어떻게 빠져나갈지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당혹스럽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지 못하는 상황이지요. 그때 성령님께서 오늘 시편 말씀은 손을 내밀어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를 그 깊은 웅덩이와 수렁이에서 건져내십니다.
물이 뚝뚝뚝뚝뚝뚝 떨어지는 발을, 기진맥진한 우리의 육신을 어디에 올려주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반석 위에 올려주신다. 너무나 힘들었죠. 모든 것이 기진해서 모든 것이 다 내려놓고 싶을지라도 그 반석 위에 올렸을 때 그 발에 힘을 얻고 다시 일어섭니다. 그리고 새 노래로 찬양하지 않습니까? 이 새 노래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새 노래가 바로 기도 아닙니까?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십니다. 아무리 마음이 깨져도, 아무리 내 마음이 어두워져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는 성령님의 탄식이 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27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 우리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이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갈라졌을 때, 우리의 마음이 누구한테 하소연할 수 없을 정도로 찢어졌을 때, 홀로 눈물 흘리고 있을 때, 그때 그 마음을 누가 공감해 주십니까? 나의 그 외로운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찢어지는 마음에 하나님도 같이 마음이 찢어지시는 거지요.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시지요. 우리가 어디서 이런 사랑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누가 진심으로 내가 아플 때 같이 아파합니까? 어떤 누가 내 마음이 찢어질 때 그 찢어지는 마음 때문에 같이 신음해 줍니까? 어떤 누가 나의 눈물을 보고 더 큰 눈물을 지을 수 있습니까? 성령님께서 우리와 이렇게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수많은 죄악 속에 살고 있지만, 수없이 넘어지고 수없이 죄를 짓고 살지만 그때마다 안타깝게 우리를 바라보시는 성령님의 눈길이 있지 않습니까? 올 한 해를 돌아보면 얼마나 힘든 한 해를 보내셨습니까? 그 한 해 속에 얼마나 많은 눈물이 있었고 또 얼마나 많은 한숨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 28절을 함께 보십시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고통의 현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 현실은 전혀 변할 것 같지 않지요. 여전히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시는 절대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가 무엇을 알고 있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리 지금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내 안에 주어진 이 삶의 무게가 이렇게 버거울지라도, 앞으로 펼쳐질 일들이 어떻게 전개질지 도무지 감이 잡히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 곧 그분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것을 우리가 확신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합력한다. 시네르게오라는 단어죠. Working together 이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간혹 이 말씀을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의 환경 속에서 내가 예상치 못했던 조합들이 생기고 저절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오히려 시너지 효과를 내서 자동적으로 아구가 탁탁 맞아서 좋은 일이 생긴다라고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라는 말은 주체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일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성령님께서 탄식하실 때 나의 인생을 간절한 마음으로 붙들고 계신다는 거죠. 내가 인생길을 걸어갈 때 앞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같이 탄식하시고 하나님께서 같이 겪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성령님의 탄식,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말씀을 생각할 때마다 요셉의 인생이 생각이 납니다.
창세기 마지막 부분에 요셉이 형들 앞에 섰습니다. 형들이 자기 앞에 절을 하지요. 이때 요셉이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 하나님, 20년 전에 내가 그 어렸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꿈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나한테 절을 하는 꿈. 바로 이 장면이었습니까? 소름이 끼쳤을 겁니다. 너무 놀랬겠지요. 요셉은 어떤 삶을 살았나요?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려와서 감옥에 홀로 갇혀 있었습니다. 이 요셉이 그나마 끈으로 붙잡을 수 있는 사람은 술 맡은 관원장 한 명뿐이었잖아요. 근데 이 술 맡은 관원장마저도 요셉을 잊어버립니다. 아무 희망이 없고 아무 소망이 없어져 버렸죠. 고향에 있는 아버지는 자기가 죽은 줄 압니다. 형들은 자기를 죽이려고 했지요. 여기서 도대체 어떤 소망을 품을 수 있을까요? 그러나 요셉은 여기서 성령님께서 자기를 위해 탄식하는 것을 몸으로 느낍니다. 몸으로 체험합니다. 삶 속에서 경험합니다. 요셉이 만약에 이런 고난을 겪지 않았다면 어떻게 성령님의 탄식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이 고난을 겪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자기를 붙드시는 그 강력한 힘을 어떻게 고백할 수가 있겠습니까? 요셉의 삶을 보십시오. 고난을 하나님께서 기어코 선한 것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요셉 개인의 삶의 복을 부어 주셨지요. 그러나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요셉의 삶을 통해, 요셉 한 개인을 통해 수없이 많은 사람을 살렸지요. 그리고 유대 민족을 요셉을 통해서 12지파로 나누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시려는 그 길 위에 요셉의 자손들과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고통이 약이 되고 고난이 오히려 도움이 되는 거지요. 실패했더라도 그 실패가 그냥 실패로 남지 않고 오히려 역전되어서 선한 것으로 변하게 되어지는 것을 요셉의 삶 속에서 보지 않습니까?
말씀을 마치면서 찬양 한 곡을 듣기 원합니다. 선한 능력으로 라는 찬양인데요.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이 감옥에서 있으면서 마지막으로 가족들에게 또 고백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시입니다. 이 시 속에 이 본회퍼 목사님이 감옥에서 묶여 있었다는 사실을 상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시한부 인생입니다. 이제 곧 죽을 거예요. 그러나 본회퍼 목사님의 시 속에는 따뜻함이 보여집니다. 오히려 그 안에 기백이 살아 있고요. 그의 신앙은, 그의 믿음은 더욱 불타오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서 이런 힘이 나올까요? 본회퍼 목사님은 그것이 선한 능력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2020년 한 해 보내면서 마지막 주일에 우리가 섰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며 선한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을 다시 바라보는 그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을 듣겠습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기도하시겠습니다.